이렇게 조개들을 비누 위에 올릴 건데 그래도 이 비누를 깊은 바다 비누라고 불러도 괜찮을까요? 비누를 잘 조합해서 베이스에 부어주고 위에는 파도를 표현하는 흰색 비누를 부어주었습니다. 파도에 잘 씻겨져 떠내려온 조개들도 하나하나 올려주었어요. 지금 올라가는 작은 조개들도 모두 비누로 만든 거예요. 최근에 구입한 향료에서 정말 바다의 짙은 향을 느껴서 바로 바다 비누를 만들어야겠다 생각했어요. 레몬그라스와 생강, 자스민과 스파이스에 sandalwood의 향이 바다를 떠올리게 합니다. 문제는 이 향료의 색 변화를 일으키는 성분이 있어서 비누가 전체적으로 초록색으로 변했어요. 이름을 바꿀까도 생각해봤지만 비누에서 느껴지는 깊은 바다의 향을 맡아보신다면 여러분도 동의하실 거예요. 초록색의 바다지만 욕실의 깊은 바다 비누 어떠세요?